한번 그거 포착되면은 계속 보이, 보이거든.
럼블이도 샀대.
아, 럼블이 샀대? 나도 같이 하자. 야, 너 근데 고삼인데 <coughs> 공부 안 해도 되냐?
얘 저번에 아, 나 고삼이라 게임 많이 못할 것 같아 이러면서 나가지 않았어?
어. 어.
아니? 아니 시험 시험 때문에.
아, 그런가?
균이, 야, 균이한테 때려버리고 싶지 않아요.
어?
어.
뭐가? 아, 그때 그렇게 말했으니까.
아니, 아니라 그랬지. 그러니까 너는 말해주는 게 그거잖아.
난 고쳐주는 거지.
네.
말한 걸.
맨날 그러해갖고.
아, 근데 하나도 맨날 저렇게 잘못 말해가지고.
응.
어.
때리고 싶지 하나야.
내가 제대로 말해주는 거지.
어? 만나서 안 때려. 그냥 머리 몇 번 쓰다듬어 주고. 응. 그러지.
봐봐, 시험치고 널널이래잖아.
야, 시험 쳐도 계속 공부해야지 고삼이면.
시험 때도
아,
어, 인성 봐.
누굽니까?
와, 하나야, 너 오리진 스킨까지 샀어?
오리진 원래 있었어요.
아, 진짜 돈 얼마나 쏟아부은, 한 십오만 원 질렀네 오버워치만.
근데 원래 오, 원래 오리진은
뭔 개소리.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야, 레전더리 스킨 두 개에다가
상자에서 떴대.
아, 말이 되냐.
그걸 떴다고요.
바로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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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에서 뜬 게 아니고 천 원을 모아서 샀다 그랬어 아까 전에.
천 원도 모았어요.
레전더리 두 번 뜨면 오천 원이잖아.
레전더리 두 번 뜨면은?
어, 돈.
갑자기 왜 이렇게 끊기지?
아, 그, 그, 그거 희박해.
야, 그래, 파라했네요, 상대편에.
그거 진짜 희박해.
아니, 아까도 아까도 아 같이 하던 사람들한테 뭐.
야야야야야, 이거, 야, 이거 네팔 새로운 게 생겼네.
모르겠네요.
아까 그 팀이야.
음.
어어. 저격수다. 루시우 루시우.
아이.
뭐 하는 거야, 얘.
에이.
아, 너 뒤졌어, 일로 와. 어. 미쳤나, 이게. 아, 내 거잖아.
내꺼 내꺼.
어. 아,
<laughs>
와, 로드호그 내 거 궁 맞고 피.
어, 뭐야.
아니, 조금 땄네.
어.
어메.
이런.
오, 오, 또 위도.
아, 위도우메이커한테 진짜 한번 뭐 하나 내주면은.
에이님?
처치했어요.
일어나세요, 용사님.
뭔 소리야 이건 또.
처치했어요.
메이님, 잠수에서 깨어나세요.
아니, 잠깐 렉 걸렸었어요.
처치했어요.
오메!
석양 석양 석양.
석양이에요.
어, 어.
석양 죽였어요?
어, 걔 죽여. 어.
죽였어요.
어.
님, 와, 으악!
얘 어디 갔어?
죽였어요.
어, 냉장고 어디 갔어?
뭐야? 아, 두 대 맞고 갔어.
아, 위도우메이커 일로 와.
살아.
어, 위도우메이커 일로 와. 어, 어, 일로 와. <laughs> 뒤져.
오.
어, 뒤져, 뒤져, 그냥. 어.
죽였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이라이트 나오겠네.
뺏어갔어. 뭐야, 이건 또. 어, 뭐야?
아!
오, 오, 오. 오.
이런 씨. 악랄하나 어딜 가.
디바 쪽에,
잡았어, 잡았어. 음, 일로 와. 스캐너 일로 와.
아.
어. 얘들아, 얘들아, 이거 얼릴게, 얼릴게. 집중 사격, 집중 사격. 어, 어, 됐어.
오케이.
어.
메이 들어왔어요.
뭐야, 거점,
어, 메이 여기 있네.
어.
오이, 막,
맥크리, 맥크리.
뭐야, 이거.
어, 죄송합니다.
오메!
됐어.
안돼.
죽을 것 같은데요? 와, 연기 오졌다.
됐어.
그 와중에 혼자 사네.
누가, 누가.
가만히 있어주지?
어. 잘했어.
도감이 있구나.
아파.
어, 얼어서 점프 뛰네.
뭐야, 끝났어?
오버타임.
뒤지실래요? 너도 뒤지.
어.
뭐야, 뒤에 다 내려왔네.
도둑은?
나이스.
어, 히, 동피나.
어, 못 따냈고요.
어, 얼어, 얼어, 이 새끼, 얼어. 어.
굿.
나온 승리.
진짜 너무 잘한다, 왜, 진짜.
트래커 은근.
아, 여기, 여기 좋겠다. 아, 여기 좋다, 여기. 트레이서가 너무 좋은 곳이야. 아, 로드호그는, 뭐야. 트레이서 궁에다가 사십 발 다 때려야 딱, 체력이 얼마? 백.
근데 파라는 진짜 양아치 새끼야.
어, 파라 양아치야, 진짜.
대포딜도 개세고 씨 생존율도 개높고.
빵 한 대잖아, 트레이서.
오메! 한조, 왜?
어, 일로와.
잡았어요.
Good.
잡았어요.
Good.
나 뒤로 돌아가려는데 다 뛰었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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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뭐지?
이, 야, 아, 뒤로 안 돌아봐, 이거.
heal. Heal 없어?
예, 방금 전에 맥크리한테
힐 어디서?
응, 가고 있어요.
아, 힐 어디냐고, 힐.
여기다.
어. 센스 있게 좀 합시다.
아, 좋다. 어, 좋다.
까마귀님.
아, 아깝다.
와, 뭐야, 로드호그.
뭐야, 씨. 부려먹는 게 아니고요. 해야 할 소임이에요. 저거는 직무유기예요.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좀 잘하네.
안돼, 메르시.
아, 스카너. 스카너하고 저거 로드호그 하고 있는 거야? 어.
우리 위도우 있어요?
나 그냥 여기서 지켜야겠다.
상대편에 아직 위도우는 없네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아,
왜?
너 누구 왔어? 뭐야 이거?
그죠?
뭐해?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 죽을 뻔했네.
어.
아, 뭐야.
잡았어.
아, 뒤, 어?
와, 대재양 미쳤네.
어, 뭐야.
어, 못 도망가. 어, 도망가네. 음, 못 도망가. 음.
아.
힐! 힐! 어.
아, 이거 존나 무난하다.
<laughs> 좀 꼬라지 마.
잠깐만, 저쪽, 저쪽, 레비, 아니, 천양지 쪽, 천양 쪽.
어, 아, 아! 메르시가 해줘야죠. 체력 계속 힐을.
칠원에 냈죠.
맞네.
한 방에 죽으시더라고요.
끝났네?
아, 그래요?
승리.
리퍼 아니면 팔아야겠네.
리퍼, 리퍼.
네, 모르겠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메이인데.
네.
와, 이거 내가 다 양념한 건데.
예?
아니에요.
어, 내가 다 올린 건데, 이거. 십오 초 동안 올린 건 이건 레전드다. 이건 자추.
아, 진짜. <laughs> 솔직히 삼십 초면은 해줬는데.
십오 초 올린 거는 거의, 거의
하나,
아니, 일 분은 돼야지.
냉동고였는데. 어.
형님, 정치질 하죠.
돼야지.
뭐라고요?
십오 초에 뭘 얼립니까? 시원해지지도 않는데.
너 십오 초 동안 얼려있어 볼래?
형 잘했어.
잘했어요.
알어.
<laughs> 어?
어?
레전드다.
아, 나 왜 안 나와, 나는 레전드.
방금 뭐야? 어, 솔저 코만도.
솔저 코만 나왔어.
어, 뭐야, 레전드다.
사과? 어, 그러네.
나 코만도 떴어.
어?
아, 부럽다.
아, 나 오늘.
저도 코만도.